예, 안녕하십니까. 인성모터스입니다. 어, 오늘 차량은 어, 싼타페 디엠인데요. 어, 키로수는 십만 오천칠백 정도 탔습니다. 그리고 연식은 십이 년식입니다. 십이 년식. 어, 에어컨이 안 된다고 하셔갖고 어, 이 차주분께서 오셔갖고 이제 확인해 주라고 했는데, 어, 이거 보시면, 아, 잠깐만요. 자, 새는 부위를 찾았습니다. 찾았는데, 어, 수리를 하게 되면 이 범퍼를 내려야 됩니다. 어, 어느 부위냐면, 자, 아, 자, 이 부위입니다. 이 부위. 자, 이 부위가 어떤 부위냐면, 요 앞에 요 보이시죠? 요 콘덴샤. 어, 여기 콘덴샤라는데, 콘덴샤는 어, 에어컨 가스를 이제 순환하면서 이제 식혀주는 겁니다. 이제 뒤쪽에는 이제 이렇게 라제다라는 게 있죠. 라제다는 엔진을 식혀주는 거고, 요거는 에어컨 쪽을 식혀주는 겁니다. 이쪽에 보시면 고압호스, 이제 저압호스 이렇게 어, 이 파이프가 붙는데요. 어, 요 부분이, 자, 제가 일단 다 풀어놨고요. 일단은 이걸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호수, 호수인데, 자, 어디 갔노? 아, 자, 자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어, 한쪽 호스에는 이렇게 오일도 한 개 다 묻어 있죠. 근데 저압호스, 굵은 호스죠. 이게 굵은 호스 쪽에는 이렇게 뭐 오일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죠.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? 이렇게. 자, 어, 앞전 영상 이제 포타 투에도 봤지만, 어, 호스 쪽에는 이제 냉동 오일하고 가스가 순환을 하면서 이렇게 에어컨 가스가 새버리면 뭐 시커멓게 묻습니다. 어, 이 부분은 보통 보면 이제 싼타페DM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잘 나가요, 호스가, 이 호스가. 그래서 제가 차주한테 먼저 어, 이게 리콜건인지 아닌지 먼저 확인하시라고 현대에다가 어, 전화해서 물어봤고요. 어, 현대에서는 이제 뭐 리콜 대상이 아니랍니다, 이 차가. 그래서 어, 저는 뭐 이거 바꿔서 좋긴 좋지만, 그래도 이 싼타페 이 쌍파이프라죠. 이게 쌍파이프인데 이 파이프가 잘 나가는데 그래도 리콜을 좀 길게 해줬으면 좋았을 건데, 그래도 뭐 작년까지 해주고 올해는 또 안 해주는 건지, 안 그러면 이 차량이 대상 차량이 아닌 건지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
자, 일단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범퍼를 탈거하고 이거를 어, 교체를 해야 됩니다. 자, 일단 뭐 이 파이프는 금액은 완전 그래 비싸진 않습니다. 그지만 이제 이렇게 범퍼를 탈거하고 하기 가스도 넣어야 되고 하면 이제 비용이 조금은 들어갑니다. 자, 이 파이프 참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일단 요거를 어, 새는 부위를 어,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어, 요, 요 새는 부위가 이제 사람들이 또 리콜 대상인지 아닌지 모르시기 때문에 먼저 이 파이프가 문제라면 현대에다 먼저 문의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어, 안된다 하면 이제 뭐 이렇게 나와서 사설에서 이렇게 수리하시면 좀 저렴합니다. 자, 일단 이런 부분 어, 싼타페DM 자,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요. 자, 올여름에 또 에어컨 문제로 차량이 입고가 많이 될 겁니다. 어, 그래도 어차피 고장난 부위는 수리해야 되기 때문에 수리해 갖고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올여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요거는 어, 제가 부속을 시켜 놨고요. 어, 요거를 이제 교환해 갖고 어, 새는지 안 새는지 그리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한 후에 이렇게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 이것으로 어, 싼타페DM 요 에어컨 파이프, 쌍파이프 어, 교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